어우 씨발 힘들어 죽겠네. 어우 존나 멀어. 어우 어우 씨 어우 어우.
남조선 인민들에게 명령한다. 나의 충실한 대변인 문재앙이 지금까지 평화를 핑계로 남조선의 국방을 허물고 국군을 해체시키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온 것을 높이 치하한다. 지난 년 동안 나의 대변인 문재앙은 3대 한미연합훈련을 모두 폐지하였고 한강의 철책을 제거해 우리의 잠수함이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게 조치하였으며 우리의 땅크가 서울까지 단번에 질주할 수 있도록 대전차 장애물도 모두 제거하였다. 이어서 전방 5개 사단을 해체하여 남조선 국경방어를 완전히 무력화시켰으며 군 통수권과 인사권을 악용하여 안보의식이 강한 장성들은 온갖 핑계와 꼬투리를 잡아 좌천시키고 현 정권과 북조선의 친화적인 장성들을 각군 요직에 임명하였다. 이로써 군 안보의식을 완전히 무너뜨렸고 군 정신교육, 예비군 안보교육, 국방일보까지 장악하여 평화를 핑계로 우리 북조선의 친화적인 내용만을 주입하게 만들었다. 물론 나는 핵도 포기하지 않았고 단 한 번도 남조선 적화 의도를 버리지 않았다. 세계 10위 남조선의 국방력과 군대를 해체시키는 이 위대한 작업은 고작 2년밖에 걸리지 않았다. 오직 평화를 위한 일이라는 핑계만 대면 내가 무슨 짓을 하든 남조선 인민들이 환영해주고 지지율을 높여주었기 때문이다. 물론 남조선의 사회주의 주사파 운동권 세력의 수십 년에 걸친 준비 끝에 청와대를 장악하고 입법, 사법, 행정, 언론, 시민단체, 문화, 예술, 마지막으로 군대까지 접수하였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이제 남조선의 모든 사회구조는 장악되었고 남조선 인민들의 경각심과 안보의식은 완전히 소멸되었다. 남조선에서 국방, 안보, 자유를 이야기하면 시대착오적인 이념 정신병자, 보수 꼴통, 친일 친미 전쟁광으로 낙인 찍고 사회적 매장을 당하는 분위기를 조성하였다. 반면 오로지 평화, 대화를 이야기해야만 세련되고 합리적이고 깨어있는 시민으로 존경받게 만들었다.
본래 평화는 평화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을 때만 지켜지는 것이다. 국제관계에서 힘없이 입으로 대화니 평화조약이니 하는 말장난은 수천 년 인류 역사 이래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깨지고 말았다. 전쟁을 막는 방법은 두 가지이다. 힘으로 유지하는 진짜 평화, 그리고 항복이다. 즉 남조선이 할 수 있는 것은 항복뿐이다. 그러나 남조선 개돼지 인민들은 완전히 평화 뽕에 취하여 내가 단 한 번도 핵을 포기하지 않았고 단 한 번도 남조선 적화의도를 버리지 않았고 내가 2500만 노예를 부리고 자신들도 곧 그와 같은 운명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눈으로 보고도 외면하도록 완전히 세뇌시켰다. 이제 나는 반일 반미선동을 통해 남조선을 한미일 삼각동맹에서 끊어내고 전세계 자유민주진영을 배신하고 우리 중국, 북한 공산제국주의, 전체주의 세력에 자발적으로 편입되도록 모든 준비를 마쳤다. 그래도 내 말을 믿지 못하는 남조선 인민들이 대부분일 것이다. 그러나 전면전이나 핵무기가 아닌 소수의 특수부대를 침투시켜 남조선의 원자력 발전소, 방송국, 공항, 인구 밀집지역, 국회 등을 장악하고 인질극만 벌여도 남조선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40배의 경제규모 차이도 핵무기 앞에서는 허위허식이다. 우리 김정일 장군님께서는 오히려 그 풍요로운 남조선 경제 위에 우리의 땅크와 핵무기를 올려놓으면 그것이 바로 강성대국이다 라고 말씀하시었다. 현재 이를 막고 있는 것은 오로지 주한미군 하나뿐이다. 다행히 미군은 의정부에서 용산, 용산에서 평택으로 점차 후퇴하고 있고 전력도 계속해서 감축하고 있으며 연합훈련도 모두 폐지되었다. 나는 2년 안에 주한미군 철수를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제 혁명을 시작하기에 앞서 마지막으로 남조선의 경계가 얼마나 해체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우리 전대협 동무들에게 지령을 내려 인민군 복장과 소총을 든 채 인공기를 건 배를 타고 광안리 한가운데로 상륙하도록 지시하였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남조선 전국 각지의 해안가로 우리의 혁명전사들을 계속 내려보내고 있다. 주한미군이 철수하는 그날 눈앞에서 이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남조선 개돼지 인민들은 그날을 위해 삽질과 곡괭이질 연습에 힘쓰라. 옥수수와 감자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사회주의 낙원에서 대대손손 영광을 누리라. 나의 대변인과 영웅적 주사파 운동권에게 영광이 있으라. 다음은 광안리 해수욕장에 전대협 동무들이 해상 침투작전을 벌이는 영상을 볼 것이다. 모든 남조선 인민들은 이를 본받아 혁명과업에 더욱 분발하라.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하기를 명령한다.
남조선 인민들은 들으라. 우리는 김정은 최고사령관 동지의 지령을 받아 남조선의 해안 경계가 얼마나 해체되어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러 왔다. 지금부터 남조선 인민들에게 최고사령관 동지의 서신을 전한다.
김정은 최고사령관 동지의 서신. 나의 충실한 대변인 문재앙이 지금까지 평화를 핑계로 남조선의 국방을 허물고 국군을 해체시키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한 것을 치하하면서 다음과 같이 명령한다. 지난 2년 동안 나의 대변인 문재앙은 3대 한미연합훈련을 모두 폐지하였고 한강의 철책을 제거해 우리의 잠수함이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게 조치하였으며 우리 땅크가 서울까지 단번에 질주할 수 있게 대전차 장애물도 모두 제거하였다. 이어서 전방 5개 사단을 해체하여 남조선 국경 방어를 완전히 무력화시켰으며 군 통수권과 인사권을 악용하여 안보의식이 강한 장성들은 온갖 핑계와 꼬투리들로 잡아 좌천시키고 현 정권과 북조선의 친화적인 장성들을 각 군의 요직에 임명하였다. 이로써 군 안보의식을 완전히 무너뜨림으로 군 정신교육, 예비군, 안보교육, 국방일보까지 장악하여 평화를 핑계로 우리 북조선의 친화적인 내용만을 주입하게 만들었다. 물론 나도 해금 보직하지 않았으며 단 한 번도 남조선 적화 의도를 버리지 않았다. 세계 10위의 대한민국의 국방과 군대를 해체시키는 이 거대한 작업은 고작 2년밖에 걸리지 않았다. 오직 평화를 위한 일이라는 핑계만 대면 내가 무슨 짓을 하든 남조선 인민들이 환영해주고 지지율을 높여주었기 때문이다. 물론 남조선 사회주의 주사파 운동 세력들이 수십 년 걸친 준비 끝에 청와대를 장악하고 입법, 사법, 행정, 언론, 시민단체, 문화, 예술, 마지막으로 군대까지 접수하였기에 가능했다. 이제 남조선의 모든 사회적 구조는 장악되었고 남조선 인민들의 경각심과 안보의식은 완전히 소멸되었다. 남조선은 국방안보, 자유를 이야기하면 시대착오적인 이념 정신병자, 보수꼴통, 친일, 친미, 전쟁광으로 낙인찍혀 사회적 매장을 당하는 분위기를 조성하였다. 반면 오로지 평화, 대화를 이야기해야만 세련되고 합리적인 깨어있는 시민으로 존경받게 만들었다. 본래 평화는 평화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그때만 지켜지는 것이다. 국제관계에서 힘없이 입으로 대화니 평화조약이니 하는 말장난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역사 이래 단 한 번도 예외도 없이 깨지고 말았다. 전쟁을 막는 방법은 두 가지다. 힘으로 유지하는 진짜 평화와 그리고 항복이다. 남조선이 할 수 있는 것은 항복뿐이다. 이제 혁명을 시작하기에 앞서 마지막으로 남조선 경계가 얼마나 해체될지 확인하기 위해 전대협 동무들에게 지령을 내려 인민군 복장과 소총을 든 채 인공기를 건 배를 타고 배 한가운데로 상륙하도록 지시하였다. 우리는 이 순간에도 남조선 전국 각지 해안가로 우리 북조선 간첩을 내려보내고 있다. 주한미군이 철수하는 그날 눈앞에 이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남조선 기대지 인민들은 그날을 위해 삽질과 곡괭이질을 하라. 옥수수와 감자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사회주의 낙원에서 나의 대변인과 영웅적 주사파 운동권의 영광이 있으리라. 1708년 도곡경찰대호 전대협.